이번에는 대한민국의 경차 모닝 소개해드릴게요. 더, 이 차량 올뉴모닝 럭셔리 트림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 이천십칠 년도 사월에 등록이 됐고 완전 무사고입니다. 용도 변경 이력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우리 오만 팔천 킬로미터를 탑승했었던 완무 차량 칠백이십만 원에 나왔습니다. 자, 지금 제가 앞에 보시면 이렇게 헤드램프 먼저 켜놨고요. 지금 라이트 잘 들어오고 있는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 저희가 아까 전에 해봤을 때는 이제 안개등이 오른쪽은 안 나오더라고요. 그 부분 나중에 차 직접 구매하러 오셨을 때 우리 상사분들이랑 연락하셔가지고 교체해 주시려나? <laughs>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아, 타이어 트레드 난 좋아 보이는데.
좋아요.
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차량 우리 휠이 십사 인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뭐 외관 많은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는 그냥 깔끔한 화이트 컬러고요. 실내는 투톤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뒤쪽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경차 하면은 스파크랑 모닝 많이 소개해드렸었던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모닝처럼 이 도어 손잡이가 옆에 있는 게 편하더라고요. 이제 뒤쪽 리어 부분 보여드리고 있고요. 리어 램프도 조명, 라이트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도 깨끗하고요. 안쪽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음.
음. 이제 시트도 마찬가지로 사 대 육으로 폴딩이 함께 들어가고 있는 시트고요. 지금 보시는 차량 모닝 럭셔리 트림 보고 계십니다. 지금 휠도 내짝 전체적으로 깨끗하다라고 영상에서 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안쪽 도어 트림이라든지 이 열 가죽 시트 상태도 괜찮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운전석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이제 옆에 보시면 타이어 공기압 체크라든지 이제 미끄럼 방지 같은 옵션 들어가 있고요. 네, 주행거리는 오만 팔천구백팔십이 킬로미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량 보시는 것처럼 이제 내비게이션이 따로 없는 차량이고요. 우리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에어컨 히터 같은 경우에는 풀 오토가 아닌 다 다이얼로 조절하셔가지고 할 수 있도록 들어가 있고요.
음, 네. 이제 그리고 밑으로 오셔서 보시면 뭐 유에스비라든지 이런 컴퓨터들 들어가 있고, 뭐 컵홀더, 그리고 일 열의 열선 양쪽으로 이 단계 들어가고 있고요. 어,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거 뭐라고 하죠? 핸드브레이크? 네.
네, 사이드 브레이크, 핸들 브레이크.
네, 핸드브레이크, 사이드 브레이크 들어가 있습니다. 조명은 이렇게 앞쪽에만 들어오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밖으로 나가볼게요. 완전 무사고의 깨끗한 모닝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보신 차량 이천십칠 년식의 올뉴 모닝 럭셔리였고요. 주행거리 오만 팔천 킬로미터가 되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차량 가격 칠백이십만 원. 이 차량 구매하실 분들은 지금 믿차로 전화주세요. 저는 믿차 카스타일러 찌아였습니다.